확답을 내리긴 조금 어려울 수도 있긴 하겠지만 좀 빼놓을 수 없는 질문이죠.
네, 맞습니다.
이제 그렇다면 도대체 이 핵융합 에너지가 언제 상용화 되는 건지 그거를 우리 친구들이 많이 물어봤어요.
다들 궁금하신가요, 이게? <laughs> 네. 또 궁금한 친구가 있구나.
궁금하대요, 궁금하대요.
사실 저도 되게 궁금해요. 저도 연구하면서 야, 이거 상용화 언제 되지?
<laughs>
저희는 이제 현장에서 연구를 하니까 되게 과거에 이제 해결하지 못했던 여러 문제들 중에 지금 이미 해결이 되어 있는 문제들도 있는데 여전히 해결이 되게 어려울 것 같은 그런 문제들도 사실은 남아 있어요.
네.
그래서 야, 물론 아까 이제 ITER에서 원하는 그 목표를 달성하면 진짜 핵융합에 가까이 가는데 그걸로 또 끝은 아니거든요.
난제들이라고 할 수 있는.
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상용화 언제 된다는 질문을 진짜 받을 때마다 너무 힘든 질문이기도 하고, 아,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밖에 대답을 못 하는데, 어쨌든 국가적으로는 저희가 목표는 2050년 근방으로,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게 어느 정도 저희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핵융합 연구가 그 핵융합 연구 진흥법이라는 게 있어요.
어려. 네. 저희 우리나라의 목표인가요? 네.
되게 연구계에서는 되게 독특한 상황인데 진흥법이라는 게 있어서 거기에 맞춰서 핵융합에 대한 그 지원이 계속해서 이제 이루어지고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되게 안정적으로 연구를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상태이긴 한데, 이제 그런 거 안에서 이제 로드맵을 우리가 만들어 가지고 언제쯤이면 우리가 ITER가 이제 성공하는 거 이렇게 보면서 거기서 기술을 이제 가져오고, 우린 또 우리 자체적으로 또 연구하면서 그 기술을 확보해 가지고 언제쯤이면은 최소한 전기를 생산하는, 상용화라는 거는 진짜 말 그대로 경제성도 갖춰야 되거든요.
네. 네. 그쵸. 그쵸.
그러니까 내가 뭐 여러 가지 발전소가 있으면 핵융합 발전소도 해도 괜찮겠다 할 정도로 경쟁성이 있어야 되는데, 아주 상용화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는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그 발전소급의 그런 리액터를 만드는 거는 한 2050년에는 가능하지 않을까.
네. 네. 50년.
그래서 전기가 아주 전기값은 비싸더라도, 거기서 만들어지는 전기값은 비싸더라도 우리가 어느 정도 전기까지 생산을 해서 공급할 수 있는 그런 리액터, 우리가 이제 데모라고 표현을 하는데요.
네. 그리고,
Demo reactor, 이제 말 그대로 demonstration 한다라는 뜻이에요. 진짜 전기 생산까지 demonstration 하는 데모,
네. 실증
데모 실증로, demo reactor는 한 2050년 정도에는 해보겠습니다 하고, 국가에다 정부에다 이야기하고 또 국민들한테도 이렇게 이야기해서 이제 연구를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2050년 정도. 네. 그거에 맞춰서 이제 계획이나 이런 것들을 수립을 해서,
그렇죠. 그것도 이제 열심히 짜서 이제 연구를 하고 또 규모 있게 계획을 잘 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잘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나라가 또 하지 못하는 기술들도 있거든요.
네네.
특히 뭐 ITER에서 나오는 기술은 당연히 우리가 같이 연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서로 다 가져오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모든 기술을 다 가져오는 것도 아니에요.
아니에요?
각 나라에서 특히 blanket 기술 같은 거 아까 이야기했지만 blanket 기술은 저희가 공유를 안 합니다.
예.
비밀이에요?
예. 그래서 우리나라는 우리나라가 만든 그 기술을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고 그 기술 그냥 가져와요. 예, 공유를 안 하는 걸로 지금은 되어 있을 거예요.
아. 그럼 각 나라도 알아서 기술을 갖고 와서 테스트하고.
네, 맞아요. 네. 되게 중요한 핵심 기술이기 때문에. 근데 꽤 많은 기술들은 저희가 공유를 해요. 플라즈마를 뭐 만드는, 좋은 플라즈마 만드는 시나리오 같은 거는 같이 공유도 하고, 뭐 진단하는 기술 이런 거 공유는 하겠지만, 그 핵심 기술들은 공유를 안 하는 걸로 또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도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가서 실험하고 그 테스트하고 이제 가져와야 될 거고, 또 우리가 또 할 수 없는 여러 분야들이 있으면 다른 나라들이랑 또 협조해가지고 기술을 또 이제 습득을 해야 되고요.
음. 네. 하고. 음. 하기도 하고.
그래서 그런 준비들을 규모 있게 하려고 계획을 잘 세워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.
음. 네.
여기 누가 데모와 ITER의 차이점이라고 좀 질문을 주셨는데, ITER는 제가 아까 좀 명확하게 말씀 안 드렸을 수도 있는데, 그 삼중수소를 좀 자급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전체를 테스트하는 게 중요하고, ITER는 전기 생산은 안 해요.
음. 네. 어.
네, 그래서 전기 생산하는 것까지는 목표는 아니고, 근데 데모가 전기 생산을 해서 공급하는 게 데모의 목표입니다.
아.
예, 그 정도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 전기 생산까지? 아. 나중에 그때쯤 되면은 이 친구들이 지금 여기 와서 연구하고 있을 수 있겠네요.
네. 그런 때가 오겠죠.
그죠?
예, 그런 때가 진짜 왔으면 하고요.
네. 네.
사실은 되게 재능 있는 친구들이 또 열정을 가진 친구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사실 그 시기를 앞당길 수 있을 거예요.
네. 음.
저희가 이제 가끔 핵융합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많이 예를 듣는 것 중에 하나가 맨하탄 프로젝트, 옛날에 그 원자폭탄을 만들었던 맨하탄 프로젝트랑 이제 그 뭐죠?
네. 아, 네네.
달 아폴로, 예, 이제 달 착륙선 이렇게 했던 프로젝트를 보면서 좀 비교를 하는데, 그때 당시에는 정말 엄청난 그 재정적 지원 또 인적 지원들이 있었어요.
일단 네. 있었어요.
예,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하니까 정말 단기간에, 그때 당시에 뭐 달에 누가 인류가 달 착륙하는 걸 사실 믿었던 사람이 많이 없었을 텐데, 예, 그 미국에서 우리 케네디였었죠.
그쵸. 상상도 못했죠.
달 착륙하겠다고 선언하고 정말 얼마 안 돼서 보냈잖아요. 그땐 컴퓨터도, 예, 핸드폰만한 컴퓨터도 없었던 시기거든요. 그 정도 기능만 해도 막 건물에 가득 차야지만 계산되고 막 그랬던 시절임에도 불구하고 가능했었던 것처럼, 사실은 그런 식의 지원 또 인적 자원들이 있으면 앞당기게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.
음. 그쵸. 충분히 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